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민준입니다. 아 오늘 m카운트다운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이 어, 2pm, 2pm 데뷔 17주년입니다. 2pm 데뷔 17주년에 어, 저의 제가 오랜만에 R&B 미로 컴백했는데 어, 그 노래로 오늘 음악방송 m카운트다운을 하게 됐네요. 아, 그래 가지고 M카 M 카운트다운 끝나고 그죠? 그 지난주에 산욕을 했지만 끝나고 아. 오늘 저는 지금 달리기 했습니다. 오늘 달리질 못해서 달렸습니다. 아, 새로운 앨범을 발매하고 아, 여기 조금 사람이 많아서, 좀 사람이 없는 데 봐야겠다. 어, 너무 시끄러우면 안 되니까. 어, 무슨 어 진욱이? 어. 아무튼. 아무튼 오늘 9월 4일, 2pm이 17살이 되는 해입니다. 그래서, 2pm이 17살이 되는 해인데, 아, 알람이 안, 안 간다고? 아, 여기가, 내가 지금 강 근처라가지고, 강에서 뛰고 있어가지고, 강에 전파가 좀안 좋아요, 여러분. 강에, 그, 여러가지 전파들이, 그, 해, 해방, 해방을 놔요, 계속. 전파, 전파가 해방을 놔서, 그럴 수 있어요. 예, 네, 그래서 한강 근처 사시는 분들이 전화가 항상, 전화를 항상 안 받으세요. 예. 네. 전화를 안 받는 게 아니라, 전파들이 방해를 해서, 한강 근처 사시는 분들 전화가 잘안 돼요. 네. 암튼, 9월 4일, Happy 17th Anniversary. 2 p.m. 17th. Wow, 2 p.m.이 It's dark, I'm sorry. It's dark. 좀 bright? Hi. 좀 밝은 데로 가볼까? 아, 지금 다 뛰었어요. 다 뛰었고, 달리기는 다 했고, 아, 지금 그냥 이제, 쿨, 쿨다운 하고 있습니다. 쿨다운. 쿨다운 중이에요. 저희, 2, 2PM 17주년, 축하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둘이 칠뻔 했네요. 토피님 17주년, 어, 축하해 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그리고 17살, 17살이 되는 해, 오늘 또 너무나 감사하게도 우리 또 종국이 형님이 내일 결혼을 하시거든요. <laughs> 내일 맞죠? 종국이 형님이 결혼을 하시는 걸로 알고 지금 다들 이제, 그런데 또 저를 이제 진종국에 초대를 해 주셔가지고, 덕분에 또, 종국이 형님과 그 도망 다녔던, 종국이 형이 운동하자고 하면 도망 다녔는데, 옛날에는. 이번에 또, 종국이 형님이 초, 초대를 해주셔서, 진짜 너무 감사하게도 앨범 내는데, 민준아, 너는 나와야지. 하시면서 저를 이렇게 또 불러주시고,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 그래서, 오늘 9월 4일 2pm 17살 그 축하하는 날인데, <laughs> 너무 웃기게 공교롭게도 특 p 의 멤버가 운동하고 짐승돌 스타일로 한번 저기 다 <laughs> 오고, 네, 뭐좀 공교롭게도 그렇게 됐네요. 네, 그래도 저희가 열심히, 열심히 열심히 각자의 위치에서 열심히 하고 있고, 어또 여러분들은 그 멤버들의 각자의 또 색깔들을 보시면서, 어 이런저런 새로운 매력들, 뭐 새롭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이런저런 여러 가지 매력들을 감상해 주시면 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음. 찬성이 폰 잃어버렸다 알고 있어? 이게 뭐야? 찬성이 휴대폰 잃어버렸어요? 어쩐지 어제. 어제 밤 12시에, 어제 아니지. 아까 밤 12시에 내가, 2pm, 저기, 17주, 아이고, T p m 17주년 축하에 남겼는데 계속 일이안 사라지더라고, 단독방에서. 일이 대체 누굴까? 찬성이 었구나 아, 진짜. 요새 휴대폰 잃어버리면 찾을 수 있지 않나? 나는, 저도 얼마 전에 뮤직비디오 촬영할 때 휴대폰 잃어버렸거든요. 하루 없었어요 휴대폰이 다음 날 위치 추적해가지고 찾아냈죠. 이게 생각보다 그 번거롭긴 한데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 휴대폰 찾을 수 있어요. 찬성 씨 휴대폰 꼭 찾으시고요. 네, 이제 뭐 잃어버리고 이러시면 안 돼요. 네. 아이고. 야, 근데 이 시간에도 이렇게 달리기를 하시는 분들 보면 진짜 대단한 거예요, 진짜. 나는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해 에어게인 에어게 왜 에어게를 한자로 쓰는거 사람들이 많아요 이 시간에도 이렇게 열심히 운동을 하시고 달리기를 하시는 내일 도 일찍 출근하셔야 될 텐데 다들 대단하십니다 진짜 리스펙트합니다 진짜 모두 데 제가 아픈 아들, 진짜 리스펙트 합니다. 정말 대단 하신 분 어, 좀 밝죠. 이제, 음, 응. 엠카, 어땠어요? 오늘 와, 이 앞에 아버님도 되게 열심히 뛰신다. 대단 하셔, 엠카, 어땠어요? 엠카, 엠카, 뭔가 재밌게 보셨어요? 아, 어, 힘들어. 아, 한 40분을 뛰었네, 40분을. 아, 내일은 뮤직뱅크 합니다. KBS 뮤직뱅크. M 카운트다운 예쁘게 찍어주, 찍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KBS 뮤직뱅크 내일 합니다. 내일 또 재밌게 봐주시고요. 토요일날 음악중심하고, 그리고 K MBC 음악중심, 그리고 SBS 인기가요. 곧또 합니다. 발죠 이제? 오케이. 여기서 찍어야겠다. 땀에, 땀이 젖었어. 땀이 젖어갖고. 여기, 여기. 사람들이 막 보진 않겠지? 자. 저기, 좀 밝잖아, 그지? 8조. 야, 야외에서 오랜만에 라이브 한다, 맞죠? 아니, 왜냐면 지금 시간이 12시가 이제 곧 되는데, 9월 4일이 지나가 버리니까 뭔가 좀 그래서, 아, 라이브를 해야 될것 같아갖고, 그래야지 우리 여러분들 그래도 인사, 나, 인사하고 싶어서 너무 고마워요, 진짜. TPM 17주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자 도착 땡큐 땡큐 포 스포티너스 땡큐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미나쌈 미나쌈 노 오카게드 투 피엠 가 아노 이마 쥬 나라 사이 사이 니 나리 마시따 옴마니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어 힘들어 타이페이 쉐쉐 아 그리고 진짜 우리, 우리 하트들. 아 17주년인데, 뭔가 우리가 여섯 명이 다 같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싶었는데, 그렇게 하지 못한 거에 대해서, 내가 너무 미안하게 생각해요. 진짜. 하지만 다들 각자의 위치에서 모두 최선을 다하고 있고, 그런 TPM 애들, 우리 멤버들 다 응원. 열심히 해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섯 명은 항상 2PM을 위해서 또 어, 2PM을 위해서 지 머리를 맞대고 있으니 조금만 조금만 11주, 17주년 감사합니다 하, 그래서 저의 신곡이 나오긴 했지만 제가 여기 지금 사람들이 없으니까, 2PM 노래 한 소절 하겠습니다. 10점 만점, 10점 못하겠고, 17주년이니까, 우리 2PM이, 2PM이 처음으로 공중파 1위 했던 노래가 10점 만점, 10점 만점 아니고, Only 였나? Only You! 니가 아님 날고을수 없... 목소리가 커지니까 사람들이 자꾸 쳐다보는 것 같네 난 다시 웃을 수가 없어 It's only you my baby it's only you 끝나버린 추억을 혼자 왜 놓지 못하고 붙자아좀 눈치 보이네? 자꾸 사람들이 쳐다보는 것 같아서 <laughs> 아무튼 내가 지금 이러고 집에 가면 12시가 넘을 것 같아서 여기서 인스타라이브 했습니다 온리유 고맙고 어, 항상 건강하시고 저 이제 사실 네 제가 지금 솔로 앨범 오랜만에 컴백해서 활동 중이니까 많이 응원 바랄게요. 우리 하티 사랑하고 야, 진짜 보고 싶다. 네 건강 잘 챙기고 저는 내일 뮤직뱅크, KBS 뮤직뱅크 그리고 MBC 음악 중심, SBS 인기가요에서 R&B 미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Thank you so、much for watching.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シェシェ